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파브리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진짜 새로운 경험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 친구 집 바꿔야 돼요. 오늘 진짜 진짜 한국 경험해요. 우리 가족 새로운 집이에요. 네? 오늘 이사 과정 첫 번째 스텝이에요. 벽지, 도배. 혼자 아니고 전문가랑, 저는 제 친구랑 이런 거 공유하고 싶었어요. 한국에서 첫 번째 이사 경험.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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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이사나. 와, 사장님, 이거 뭐야? 이거 풀이에요? 오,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봤어요. 이런 거.
찍어. 어떻게 하는가?
오, 와우. 진짜 진짜 짝짝짝 딱딱해요. No, no 딱딱해요. 뭐 이거 sticky sticky 끈적끈적 끈적끈적해요. 흥미롭네요. 와, 이런 거 주방에 써 있으면 너무너무 쓸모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큰 hand blender 같은 거예요. 나, 예. 와, 스무디, 풀 스무디 하고 있어요. 진짜 감자 수프.
오케이.
감자 수프 같아요. 오늘 제 친구 진짜 새로운 것들을 많이 많이 공부하고 있어요. 와, 와, 와. 나, 예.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네. 오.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스파게티. 오! 오, bite, 오, bite. 어, no. 딴딴딴딴딴딴. 와, 사장님, 이거 진짜 프로 클리너예요. 보여주세요.
한번 닦기만 하면 돼.
다.
그냥 한번 닦고 빨리.
네, 아, 빨리, 빨리, 빨리. 흥미롭네요. 제 친구 드디어 오늘 8시부터 5시까지 열심히 했어요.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근데 결과 너무너무너무 성공됐어요. 봐주세요. Nice. 집이 really very 깨끗해요. 깔끔해요. 혼자다.
Finish! 이사할 날 다시 한번 만나자, 제 친구. Bye bye, arrivederci. Buongiorno, 제 친구. 오늘 이사 날이에요. 너무 일찍. 지금 이사. 야, 제 친구 크레인 왔어요. 우리 거의 시작. 이사날. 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파브리입니다. 빠바바 보여주세요. 오늘 이사날. 아! 오늘 이사날이에요. 오늘 진짜 진짜 한국 경험이에요. 왜냐면 우리 이런 거 이탈리아에서 아마 있어요. 근데 일반 거 아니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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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경험이에요. 이거 방해하는 사람 있어요. <laughs> 우리 진짜 오늘 믿기지 못했어요. 이탈리아 사람 입장으로서 저는 그거 아직까지 이해 못해요. 다 사람들을 접시, 도구 다 보관하고 다 해요. 새로운 집으로 다 다시 한번 정리하고. Wow, 엄청 엄청 신기하다. Wow, very very super 날이에요. 기대돼요. 프리다도 크레인 탈 수 있어요? <laughs> 제 친구 프리다 크레인 이거 한국말로 사다리차.
사다리차.
프리다 사다리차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아빠 아빠 이거 옮기고 있어요. 사다리차 쇼 잘 봐야 돼요. 우리 여기 봐도 돼요? 네네.
너무 많이 가져왔네.
Basta, finito.
Quanti tesori che si trovano. Bye bye. Ciao, bye bye, bye bye Dida. Bye bye Casa Vecchia. Oh, bye bye 옛날 집. 아, 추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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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하세요.
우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용했죠.
아주 조용했어요. 아주 지난번에 살던 사람은 너무
집. 프랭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Good, good.
You give me? Oh, thanks so much.
For today.
우리 가족 새로운 집이에요. 타타타타타. 특별한 점, 진짜 장점 of this house. 와주세요. 주방이에요. 네, 제 친구 여기서 진짜 재밌는 콘텐츠 찍을 수 있어요. 맛있는 요리도 여기 짜자 찍을 수 있어요. Perfect framing 있어요. 아, 지금 찍는 거 전문가 됐어요. 거의. 그래서 뭐 wow. <laughs> Wow. <laughs> 진짜 신기해요. 대단해요. 근데 이제 배고파졌어요. 점심 식사. 새로운 집, 이사날, 뭐 무조건이에요. 제 친구 알아요. 파브리도 이런 거 배웠어요. Jjajangmyeon, 짜잔! 그래서 지금 시켜 먹을 거예요. 와! 따람! 사부님의 Jjajangmyeon 찾았어요. 완벽해요. 사천식 매콤 소스, no. 새콤달콤. 김. 어, no, no, no. No, 니다. 프리다도 크레인. 이사날. 야, 제 친구 다 왔어요. Jjajangmyeon.
이사날 Jajangmyeon. 오, 예, 진짜 한국 스타일. 기대돼요.
Niente, molto buono.
아.
Vuoi assaggiarlo anche tu, Didi?
음. 음. 음.
È buonissimo.
음.
È dolcissima la salsina, è proprio buono. Buoni, Fabri.
음. 음.
Lato adesso, capito?
음. 아, 너무 배고팠어요.
Sì.
아. 아. 내 친구, 오늘 힘들지만 진짜 한국 스타일, 한국 문화로 이사했어요. 아직까지 저는 진짜 이해 못해요. 어떻게 하루 종일 다 이사 과정 가능해요. 이탈리아에서 이런 거 아마 2주일 동안 해요. 진짜 신기해요. 대단해요. 저 여기서도 재밌는 콘텐츠 찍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이바이 제 친구. 진짜 진짜 꼭 봐요.
I like to dig, I like to bark, I like to play in the mud.